피의자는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체포에 완강하게 거부하였고,
윤석열이 안 나간다고 바닥에 드러누웠다고 하는데요.
특검은 오늘 오전 8시 40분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착수하였으나 피의자의 완강한 거부로 완료하지 못하였습니다. 전 대통령인 점을 고려하여 자발적으로 체포영장 집행에 따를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러나 피의자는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체포에 완강하게 거부하였고 총 4회에 걸쳐 체포영장 집행에 따를 것을 불응하였습니다. 특검은 안전사고 등을 우려하여 결국 오늘 체포 집행을 일시 중지하였습니다. 차후에는 물리력 행사를 포함한 체포 집행을 완료할 예정임을 고지하였습니다. 국민들은 법이 과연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전직 검사, 검찰총장, 대통령으로서 피의자는 특검의 법 집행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하루빨리 윤석열을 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화면 톡톡 부탁드립니다.
하게, 상큼하게, 살짝.